햇님이 달님이 함께 춤출래. 너와 나의 사랑 이야기.
나리씨? 안녕하시지라오? <laughs> 오늘 지금 어디 갑니까?
치과.
치과. 왜 갑니까?
응.
왜 가요?
이 아파요.
이 아파요. 이가 또 왜 아픕니까?
손. 어?
이가 또 왜 아파요?
không biết.
몰라요? 이빨 잘 닦고. 예, 나 사실 나리는 이빨 잘 닦아요. 하루에 두 번씩 꼼꼼하게 잘 닦는데 식후에 또 뭐 안 먹거든요. 그런데 어, 베트남에 있을 때 이 치아가 이미 거의 망가져서 왔어요. 근데 제 아내만 그런 게 아니라 대부분의 베트남 아내분들이 좀 그러시더라고요.
아이고야.
어, 아, 괜찮아? 여기 아니야. 괜찮아. 응. 짠. <laughs> 어, 많으신 경우에는 거의 이빨 모두가 그러신 분도 있고, 근데 이제 그분들도 관리를 안 하신 게 아니라 그 물, 석회질 물 때문이라는 얘기를 좀 들었거든요. 그래서 나리도 어, 사실 그 한국 와서 얼마 안 됐을 때 제가 이빨부터 먼저 병원에 갔는데 비용이 좀 너무 천차만별인 거예요, 치과마다. 근데 여기 리뷰를 보니까 여기 집 근처에 어, 합리적인 가격으로 되게 친절하신 데가 있대요. 그래서 어, 빨리 알아보고 지금 예약하고 가고 있습니다. 우리 나리 또 이빨하고 울지도 몰라요.
응.
나리 또 울 거죠? <laughs> 나리 잘 울라.
음.
우리 나리는 아직 애기라 잘 울어요.
어.
음. 주사, 근육 주사 맞고 한 이틀 울었죠?
안 울어. 응.
<laughs> 나리랑 치과 갔다가 어, 오늘 서류도 또 뗄 게 많아가지고 이것저것 좀 하고 집에 가서 우리 나리 밥 먹게 할게요. 치과 갑니다. 무섭죠? 무섭지? 지금 치과, 치과 왔어. 나리 이제 무섭죠? <laughs> 어. 붙자 뭐, 아, 이거 보여주면 안 돼. 나리 치과 왔습니다. 아침부터 부랴부랴 왔습니다. 나리씨, 치과 온 느낌이 어때요? 응? 무섭죠? 어. <laughs> 지금 부짬씨 지금 네, 치아 상태입니다. 아, 이렇게 보면 몰라요. <laughs> 여기 밑에, 여기 위에 하고 이렇게 안쪽이 지금 많이 안 좋거든요.
음.
네.
기다리시오.
볼게요. 아이 보시고요. 그 충치가 좀, 네, 그래서 <laughs> 그 작은 엑스레이 다시 확대된 거 한번 찍어봐야 될 것 같아요.
네, 안에만, 네, 많죠. 네. 네네네.
네,
아마 하나씩 다 할 건데 이제 비용부터 좀 알아놔야 될 것 같아가지고.
네, 네. 한번 찍어볼게요.
네.
네, 전체적으로 다 있으셔가지고, 좀 심한 거는 그 신경치료로 들어갈 수도 있을 것 같아서, 뭐 전체 다 찍으면은 비용이 한 이 정도 될 것 같아요.
네. 네. 아, 네네네네. 네네네.
네.
네. 자, 이렇게. 그래도 아직까지는 어, 어떻게 비용이 나올지 모르겠어요. 그참 씨 지금 기, 기분이 어때요?
무서워.
<laughs> 무섭대.
지금 거기에 계속 사시는 거예요?
이제 왔죠. 이제 결혼해서 네, 이제 지금 육 개월 됐는데요.
아, 온 지 얼마 안 되신 거예요?
어, 이제 하나씩 이제
네, 잘 사시려고.
치료를 해주려고 하다 보니까 지금 나중에 봐봐 이제 깜짝 놀랄 거예요. <laughs> 우리 나리짜리 씨 이빨입니다. 네, 지금 충치가 난리 났습니다 지금. <laughs> 응? 나리 씨 어떻게 된 거죠? 이게 어떻게 된 거예요?
무서워.
응? <laughs> 나리 씨도 지금 놀랐습니다 지금. 응? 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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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이. <laughs> 음. 나중에 장모님도 장인어른도 좀 할 수 있으면 해야 돼. 특히 장인어른이 지금 많이 심해. 응? 어떡해요? 밥은 응? 좀 씹어, 씹어서 드실 수 있게 해드려야지. 장모님도 앞니가 하나 지금 어? 병원 안 갔지?
응.
왜 안 갔어요?
엄마 바빠요.
응? 응?
엄마 바빠.
바빠서 못 갔어? 그래도 갔어야지. 그때 한번 오빠 가라고 했잖아. 응. 이따가 선생님 오시면 자세하게 또 설명해 주시고 비용도 이제 말씀해 주신대요. 지금 급한 것부터 일단 하나씩 하나씩 좀 해 나가겠습니다. 아이고, 나리. 아이고, 나리. 아이고. 응? 아이고. 민망합니다. 민망해. <laughs> 아이고, 아이고. 근데 제가 저도 이빨을 좀 관리를 안 하다가 나중에 임플란트를 한 경험자로서 좀 문제가 조금이라도 발견됐을 때 빨리 하는 게, 네, 조금이라도 더 뭐 본인도 안 아프고, 어?
이거 사람이 맞아, 사람이?
음, 지금 사랑니가 여기 희한하겠네. 여기 하나 또 여기 있고, 어, 또 다른 데도 아마 어, 선생님이 얘기해 주실 거야.
지금 여기는 아직 입, 이빨이 바깥으로 지금 안 나왔어. 잇몸이 있어, 잇몸이 여기. 그래서 여기는 좀 이게 삐져나오면은 그때 해야 돼요.
응.
음. 네. 아주 근심 걱정이 아주 가득합니다 지금. 우리 쩐티 부짬씨 아직 치료한 건 아니고요. 지금 상태만, 네, 상태만 먼저 보았고요.
무서워.
네. 음. <laughs> 지금 카메라를 안 가져와가지고 핸드폰으로 찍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따가 우체국 갈 일도 있어서 우체국까지 딱 갔다가 다시 치과 가서 우리 부짬씨
이거.
음. <clears throat> 이빨 할 거예요. 이따가 우리 부짬씨 간장게장 먹방 해주세요. <laughs>
오케이.
간장게장 너무 맛있죠?
맞아요.
<laughs> 간장게장이 맛있어요?
맞아요.
양념게장이 맛있어요?
양념.
음, 아직 애기라서 그래요. 어른이 되면 어, 간장이 더 맛있어요.
응.
<laughs> 지금도 둘 다 맛있지만은. <laughs> 그러면 주민센터 먼저 좀 갔다 오겠습니다.
아, 안 괜찮아.
네, 일단 저희 어, 야채 사가지고 어, 점심 먼저 먹고 그 다음에 일정을 좀 소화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이고, 집에 가서 우리 어, 내가 야채찜, 야채찜 해줄게. 어? 울었어? 날이 똑같네. <laughs> 나리가 요즘엔 안 울었죠? 음, 요즘엔 안 울어요. <laughs> 이따가 이빨 치료할 때 어떨지 모르겠네, 우리 나리가. 음, 지금은 웃고 있는데. 음. 그럼 잠시 집에 가서 쉬었다 나와요. 이따가 제가 그 요리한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뿅.
병?
네, 저희는 이따 치과에 가기 전까지 일단 집에서 잠깐 야채 요리를 해먹기로 했습니다. 저는 야채 찜을 할 거고요. 나리는 이거 지난번에 만든 반새오, 베트남 반새오 요리 어, 반죽인데 남아가지고 요거 다시 해서 먹는다고 해요. 어, 와우! 저는 바로 뜨는 건데요. 돼지 귀입니다. 귀. 귀만 우리나라에 안 파는데 어, 중국 시장에 가면은 이게 좀 있더라고요. 그래서 귀만 좀 사왔어요. 나리가 좋아해요. 그래서 손질해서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 스텝, 스텝 원. 알배추를 먼저 삶아줍니다. 아, 뚜껑, 어, 뚜껑.
네, 육 분 정도를 삶아줍니다. 그리고 야채를 손질해 볼게요. 네, 제 요리 준비하면서 우리 부짬씨 요리도 같이 준비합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조심해요.
다이소에 샀는데 이거 추천 안 합니다. <laughs> 너무 약해요. 레몬즙 짜는 건데, 네, 거의 다 짰어요.
와,
네, 여기 지금 제가 자르고 있습니다. 준비하고 있어요.
당근?
음, 당근도 예쁘게 썰고, 파프리카, 그리고 요거 돼지고기 머릿고기도 좀 넣을 거야. 해서 맛있게 한번 만들어 보아요. 네, 지금 현재 야채 제가 이렇게 썰어서 준비했고요. 뭐 여기는 사실 뭐 개인 취향에 따라서 여러 가지 넣어줘도 됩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 이제 알배기 상추 이거를 이렇게 삶아서 육 분 정도 조금 식으면 이걸 돌돌 말아줄 거예요. 그리고 제가 준비하는 이제 소스에 찍어서 먹으면 됩니다. 네, 이거는 제가 특제 소스 준비했습니다. 요거는 간장이랑 알룰로스 그 설탕이긴 한데, 어, 알룰로스 설탕이라고 다이어트용 설탕이고요. 그리고 겨자랑 식초 넣어서 준비했고요. 자, 이제 여기다가 나리, 나리가 이제 하나씩 야채를 이렇게 넣고, 근데 나리가 또 이 미나리를 못 먹는다고 해서 일단은 하나 먹게 해보고 못 먹는다 그러면은 다시 또 빼야겠습니다. 어, 돼지고기 귀가 있거든요. 단백질을 살짝 저걸로 섭취될 것 같아서 맛보기로 하나씩만 이렇게 넣겠습니다. 돌돌 말아줍니다.
안 돼, 못 먹거나.
응? 응? 그러면 오빠가 없는 것도 만들고 있는 것도 만들 테니까 나리가 먹어보고, 어, 맛있네? 하면 먹고, 힘드네? 하면 먹지 마요.
살짝, 그렇지.
<laughs> 음. 저희가 요리를, 요리를 지금 두 가지를 하고 있어서 정신 없습니다. 지금 나리도 요리를 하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미나리를 빼, 손은 깨끗하게 씻었습니다. 이게 아침에 어머니께서 다이어트식 건강식으로 이거 한번 유튜브 보고 만들어 보라고 하셔서 그거 보고 제가 지금 참고해서 만들고 있습니다.
이십 개 정도 만들어서 보여줄게요. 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한 열 개밖에 준비 못했네요. 조금만 먹겠습니다. <laughs> 나리하고 반씩 나눠 먹고, 원래 저는 점심을 먹으면 안 되거든요. 근데 오늘 좀 배고플 것 같아서 어, 이리저리 움직일 게 많아요. 그래갖고 이제 여기 찜에다가 쪄서 완성하겠습니다. 나리는 지금 반쎄오 지금 만들고 있는데요. 반죽이 며칠 전에 만들어가지고 그런지 조금 안 좋대요. 사실 더 얇게 원래 나리가 잘하거든요. 지금 반쎄오 요리 레시피 기다리고 계시는 우리 구독자님 계신데 어, 좀 기다리셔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제가 지금 이걸 먹을 수 있는 상-, 환경이 아니어가지고 이게 너무 맛있는데 어, 살이 안 찔 수가 없기 때문에. 그러면 완성된 것도 보여드릴게요. 오랜만에 찍어보는 아내가 요리하는 뒷모습이네요. 거의 주로 이렇게 집에서 해먹고 있어요. 저는 이제 그전엔 점심 주는 대로 먹었다가 살이 너무 많이 쪄가지고 <laughs> 지금은 지금 한 두 달 정도만 따로 먹기로 했습니다. 이렇게 야채 같은 거 이런 거는 같이 먹어도 되기 때문에. 어, 그래도 나리 괜찮은데?
응.
음. 어, 반죽이 좀 지나긴 했는데 나리가 살렸어요. 여기 안에 어, 여러 가지 이렇게 야채랑 고기가 들어가거든요. 진짜 맛있습니다. 이거 제가 나중에 다시 찍을 건데요. 원래 되게 멋있게 영상 잘 찍어 놓은 게 있었어요. 요리, 요리 영상을 제가 실수로 녹화 버튼을 안 눌러가지고 다 날라갔습니다. <laughs> 그래가지고 혼날까봐 말을 못했고 나중에 잊혀질 때쯤에 다시 나리한테 부탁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제 요리도 완성되고 있고요. 조금 이따 보겠습니다. 배고파요. 나리 배고프죠? 네, 좀만 기다립시다. 네. 하하, 예. 하하하하하. 네, 현재 이렇게 준비가 되었어요. 이거 라이스 페이퍼 싸서 먹는, 그리고 반쎄오. <clears throat> 여기까지는 나리가 잘 나왔다고 하는데 <laughs> 반죽이 좀 안 좋대요. 그래서 일단은 안에 있는 재료가 중요하기 때문에 맛은 똑같아요. 근데 이게 아마 제일 바삭바삭할 겁니다. 반쎄오가 생각보다 만들기 어렵거든요. 이건 나중에 다시 만들 거고, 이거는 우리 나리가 잘하는 느억맘 소스, 네, 베트남 국민 소스죠. 이건 제가 만든 특제 소스고, 자, 요거는 이제 미나리가 안 들어간, 네, 야채찜, 요거는 미나리가 들어간 야채찜입니다. 요거는 제, 어, 점심밥이고요. 하, 여기 보시면 <laughs> 제가 진짜 열심히 하고 있거든요. 네, 유혹에 넘어가지 말자. 네, 다음 달, 어, 다음 달 중순이나 말일쯤에 결혼식 이런 거는 안 하지만 그래도 인사는 드려야 된다고 하셔서, 그래서 살을 좀 빼라고 이제 엄명이 내려왔습니다. 그래갖고 지금 열심히 다이어트를 하고 있습니다. 네, 원래는 하루에 한 끼 먹고 있고요. 오늘만, 네, 야채찜을 조금 먹으면서 달래겠습니다. 날이 오면은 먹방을 해볼게요.
네, 먼저 우리 나리씨가 반쎄오 먹는 거를 보여주겠습니다. <laughs> 여기 뭐야? <laughs> 너무 열심히 만들었죠? 지금 배 많이 고프시죠? <laughs> 네, 자 이제 반쎄오를 자 일부, 아니 나리 이거 먼저 제대로 우리 구독자님 보여주셔야죠.
이거 먹어봐. 오케이.
네, 야채랑 해갖고 이제 먼저 라이스 페이퍼 먼저 준비합니다. 이 라이스 페이퍼도 아시안마트나 쿠팡에서 아마 팔 겁니다. 그 기존의 그 동그란 거 말고 딱 이 색깔의 라이, 아시안 페이퍼, 이게 진짜 좋습니다. 물만 살짝만 묻혀도 접착력도 좋고 식감도 좋아요. 네, 반쎄오를 일부 뜯어서
어,
상추 넣어야 되잖아요. 음. 상추도 넣고요. 이 안에는 고기 앞다리살, 그리고 미나리, 각종 야채가 들어갑니다. 네, 이렇게 싸서 느앙맘 소스에 찍어 먹는 거예요. 그냥 진짜 맛있습니다. 정말 전 베트남 요리 중에 이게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음, 소리 좋다.
응,
어때요? 맛은 그대로구나.
응, 맛있어.
반죽이 한 삼 일 전 건데 그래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응,
맛있습니까? 음, 아, 얼마나 너무 먹고 싶다. <laughs> 아, 진짜 맛있거든요. 근데 이게 기름에 약간 튀긴 거기 때문에 절대 먹으면 안 됩니다. 저는 그거 하나 먹고 우리 나리씨 야채찜도 한번 드셔주세요. <laughs> 원래 아까 간장게장 먹으려고 했는데 그건 남겨놨다가 저녁에 먹는다고 하네요. 네, 나리 요, 요거, 요거 드셔주세요.
응?
음, 이게 미나리 없는 거.
이거.
음, 느억맘도 괜찮고 내가 만든 소스도 괜찮고 나리 어, 찍어 먹어. 맛있는 거 먹어. 음? 역시 느억맘으로 갑니다. <laughs> 우와.
음,
나리 어때요? 맛있습니까?
음, 맛있어.
잘했어요? 음. 하하하하. 네, 시부모님한테 우리 이렇게 건강하게 먹고 있어요 얘기해요.
응.
시부모님한테 인사해요. <laughs> 시부모님한테 인사. 음.
잠깐만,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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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응? 왜?
다시, 다시 해봐.
<laughs> 부끄러워서, 부끄러워서 그렇습니다.
다, 다시 물어봐.
다시. 자. <laughs> 인사해요.
시부모님, 안녕하세요.
음? 음?
이거
<laughs> 이거
건강 너무 좋아요.
음, 건강에 좋아요. 시부모님도 만들어서 드세요. 네.
네.
<laughs> 우리 맛있게 먹겠습니다. 먹고 이따가 우리 또 이따가 이빨 치료하고 남은 일과를 마무리해요. 네, 굉장히 평범한 일상이었습니다. 이따 봐요.
빠이빠이.
빠이빠이.
네, 저희는 치과 지금 와, 다시 왔습니다. 왔고요. 여기 이 좋은 책들이 많아서 우리 나리, 네, 이제 들어가자. <laughs> 화이팅! 화이팅! 나리 힘내. 저는 쫓겨났습니다. <laughs> 우리 나리 잘하고 와야 될 텐데 걱정되네요. 아, 울면 안 되는데. 안녕하세요, 햇님입니다. 아직 지금 살이 아직 한참 찌고 있어갖고 보기가 좀 흉한데 <laughs> 일하다가 잠깐 나왔던 거였거든요. 그래서 지금 다시 저는 어, 집에 가서 일을 좀 하고요. 한 시간 정도 치료가 걸린다고 하네요. 집 바로 앞이라서 금방 끝나요. 네, 드디어 우리 부짬씨가 네, 치료가 다 끝났다네요. 부짬어이, 부짬어이, 다 했어.
했어.
어때 지금 어때요? 어때요?
안 아파.
어?
안 아파. 주사 맞았어.
잘했어? 응, 맞아. 몇 시간 있으면 이제 <laughs> 울었어, 안 울었어? 안 울었어? 어, 다 컸네. 응. 부짬어이. 이제 계산해야 돼. 이제 이제 오빠 이제 오빠의 시간이야. 아, 부짬어이. 기다려, 앉아 있어요. 계산해야 돼. 어. 배 안 고파 나리? 어. 이따가 아프면 죽, 죽 먹어, 죽. 응. 죽 먹어 오늘.
이거 안 돼요.
어?
안 돼요.
죽은 괜찮아. 응. 이따가 죽 먹어. 이제 한쪽 했고 다음에 한쪽 더 이만큼 하고 앞에 하고. 근데 금방 했지?
아,
봐봐. <laughs> 아, 봐봐. 어디? 여기?
여기, 여기.
어디? 어. 어디? 아, 해야지. 오, 음, 좋았어. <laughs> 잘했어, 잘했어. 이제 계산하고 나가자. 안녕하세요, 나리씨. 지금 이빨이 많이 아프시죠?
말 못해.
<laughs> 말 못해요? 어. 네, 일단은 오늘 우리 부짬씨 <laughs> 말하지 마요.
말 못해.
남편이 해요.
못해.
<laughs> 일단 한 번에 계산을 했고 저희가 어, 다음 주까지 이렇게 하루하루 가서 한 번씩 치료받으면 될 것 같고요. 하는 김에 그냥 한 번에 하는 게 나을 것 같았어요.
네, 그래서 <laughs> 처음 느껴보는 이 치과의 감정.
못해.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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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네, 나리는 치과를, 나리 치과 처음 왔지? 이빨 한 이런데, 음. 그래서 많이 지금 당황했을 겁니다. 막 주사도 막 이빨에 맞고.
파.
음, 그래도 안 울었죠?
응.
음, 어른이네. 음. 그래서 오늘은 원래 우체국도 가고 해야 되는데 시간이 좀 늦어서 어, 오늘 일과는 여기서 끝낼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이제 이가 좀 안 좋을 수 있으니까 어, 부드러운 음식을 좀 먹으러 가야 된대요. 그래서 나리만 죽을 좀, 본죽을 좀 사주겠습니다. 그러면서 네, 오늘의 영상을 이렇게 마무리할게요. 오늘의 영상은 이제 나리야 치과 가자. <laughs> 울지마 나리, 오늘 치과 가자. <laughs> 네, 이렇게 하루가 또 끝났습니다. 그 이 영상을 사실 찍은 이유가 혹시 이제 국제 결혼하시는 분들께서 어, 베트남에 계시는 아내분을 이제 얻게 되실 때, 잠깐만 나리, 차차차차, 어, 이렇게 치아 같은 것도 감안을 하시는 부분이 있다. 이제 이거를 좀 보여드리려고요. 왜냐면 다른 신랑님들도 다 똑같아요. 네, 거기에 있는 그 물 상태 때문에 치아가 많이 다들 안 좋으실 거예요. 다른 신랑님들도 비슷하시거든요. 그래서 이런 경우도 있다는 거를 좀 꼼꼼하게 보여드리고 싶었고요. 그래서 우리 본의 아니게 우리 나리의 이빨까지 다 <laughs> 공개를 해버렸네요. <laughs> 이제 앞으로 이거 치아 다 치, 치료하고 맛있는 거 더 맛있는 거 먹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하루 영상 보시느라고 네, 감사합니다. 나리씨 말 못해요?
말 못해요. 응.
응, 간단하게 해요.
어떡해.
응. 우리 나리, 우리 나리 힘내요. 꼬런.
응,
네, 굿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뿅.
응. 뿅.
잠깐. 에이. <laughs> 자, 우리 나리의 첫 번째, 음, 불닭볶음면. 자, 어때요?
매워.
<laughs> 음, 어때요?
매워. 매워요.
나리 매운 거 좋아하잖아요.
아, 너무 매워.
이 정도는 먹어야지 이제 한국 사람 될 수 있죠.
달이 눈
응, 맛있어.
근데 맛있지?
사랑이 시작
<laughs> 베트남에서 먹었었어, 다리? 처음 먹어봐?
언젠가 알게 될 거야.
진짜? 우리 나리의 불닭볶음면입니다. 나중에 김?
김 있어, 여보, 김?
아, 김 같이 넣으면 되게 맛있지.
세상이 버리라고 해도 나는 너를 지킬래.
<laughs> 매운데 지금 열심히 먹고 있어.
너와 나의 이야기 햇님과 달님처럼
김에다가 싸먹고 있습니다. <laughs> 맛있어? 매운데 맛있어?
너는 나의 햇님이야.
<laughs> 음, 짭짤하게
나는 너의 달님이야. 우리 함께 빛나고 밤하늘에 뜬 별처럼
김에다가 <laughs> 김에다가 면을 척 올려서.
같은 하늘 아래서 춤을 추고 노래하자.
와우, 이제 매운 것도 잘 먹습니다.
너와 나의 이야기
매운데 맛있지?
지금 안 매워.
응?
햇님과 달님처럼
응. <laughs> 맛있어요? 근데 맵잖아. <laughs>
사랑의 노래가 흘러나와
이제 안 매워? 완전 적응됐네.
두 손을 뻗고 폭풍처럼 노래해봐.
이렇게 야무지게 불닭볶음면까지 클리어.
우리 사랑이 저 하늘에 퍼져 마음을.